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박무댕입니다. 오늘은 순대 특유의 냄새를 싫어하시는 분이나 순대 한 봉지 사면 최소 일 킬로그램짜리 밖에 없어가 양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순대 없이도 순대 느낌을 내게 해주는 당면 볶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 먼저 순대 느낌을 내게 해줄 당면을 먹을 만큼 넉넉하게 준비해줍니다. 그러고 당면에 물을 부어 딱딱한 당면이 흐물흐물해지도록 미리 불려줍니다. 이 상태로 만들어주면 오늘 요리 팔십 퍼센트는 끝난 겁니다. 휙! 이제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양파 반 개와 대파 한 대, 그러고 비슷한 양으로 조새우까지 큼지막하게 썰어서 한 번에 다 넣어줍니다. 여기에 미리 불려둔 당면도 올려주고, 마 지금 보이는 양이 많아 보여도 숨이 죽으면 얼마 안되니 당면 양을 넉넉하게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고 당면은 익어가 터진 순대 느낌이 나도록 두어 번 가위질을 해줍니다. 여기에 고추장 한 스푼과 굴소스는 두 스푼 넣고 설탕 한 스푼, 시뻘건 고춧가루 한 스푼, 다진 마늘까지 한 스푼 넣어줍니다. 굴소스만 두 스푼 넣고 나머지는 한 스푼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넣은 야채가 숨이 죽을 때까지 중불에서 은은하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볶아 볶아.
야채가 숨이 죽으면서 수분을 뱉어내기 때문에 넣은 재료가 탈까봐 겁난다라는 걱정할 필요 없이 요리 초보인 분들도 마음 놓고 편하게 볶으시면 됩니다. 그래도 불안하다 하시는 분은 물을 살짝 추가하거나 뚜껑 덮고 팬 내부 열기로 한번 찌듯이 익혀준 다음 볶아주면 쉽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당면을 미리 불려놨기 때문에 금방 다 익을 겁니다. 넣은 야채가 잘 익었으면 깻잎을 대여섯 장 대충 손으로 찢뜯어가 올려주고 술이 들깨가루도 두세 스푼 넣어준 뒤 잘 섞어줍니다.
섞어 섞어.
깻잎과 들깨가루 넣어줘야 비로소 순대볶음과 같은 맛을 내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까지 한 바퀴 싹 둘러주면 순대볶음과 비슷한 맛을 내는 홍철 없는 홍철팀인 당면볶이가 완성되었습니다. 휙! 이제 한 젓갈 찝어가 한 묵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이것만 초록병에 든 생명수를 부르는 맛입니다. 오늘 밤에도 맛있게 한잔 해보이소.